자, 우리가 내분비계라고 하면 음, 음, 체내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현상은 사실은 단세포 생물이 아닌 다세포 생물에서 특이적으로 나타나야만 하는 과정입니다. 왜냐면 단세포 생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생명현상의 특징을 얘기할 때 뭐 세포로 구성이 돼 있고 뭐 물질 대사를 하며 반응에 대한 자극을, 아, 모르는 거야. 자극에 대한 반응을 보여야 되고 거기에 이제 생식 발생을 하고 유전 진화를 하며 생장을 하고 적응을 하는 뭐 이제 그런 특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할 때 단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는 세포 혼자 이제 그걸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다세포 같은 경우에 특히나 외부로부터 어떤 신호가 주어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기관 하나에 의해서만 나타날 수 있는 결과가 아니고 어, 여러 기관들이 통합적으로 작동을 해야지만 나타날 수 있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몸 속에 있는 각각의 부분들이 이제 각각의 부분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전달을 원활하게 하는 것, 요게 이제 중요한 요인이 되죠. 그래서 체내에서 신호가 전달되는 방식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신호 전달을 하는 신경세포 내부에서 이루어진 전기적인 그 전달 얘기하는 거 아니고 화학물질을 내보내 가지고 신호를 전달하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일단은 이제 우리 앞에서 면역할 때도 봤지만 T셀이건 B셀이건 아무튼 뭔가 특정한 항원을 인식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였냐면 일단 개수를 엄청 늘려야 돼요. 그쵸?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자가분비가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과정이 자주 나왔었는데, 이 대표적인 체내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방식 중에 하나, 그러니까 내가 내보낸 물질에 대한 수용체를 내가 갖고 있는 거죠. 그치? 반면에 이게 아니고 우리 이제 면역계에서 봤던 사이토카인 분비하는 것처럼 나랑 가까운 곳에 놓여 있는 걔한테 신호를 보내는 그런 방식을 이제 측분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엄밀히 말하자면 측분비한 방식으로 보셔야 할 것 같기는 한데, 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자극이 이런 방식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경우에 이제 시냅스 분비라고 해가지고 조금 이제 구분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자가분비나 측분비 같은 경우에 또는 측분비를 다른 말로 얘기할 때 국소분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한정되어 있는 좁은 범위에서 화학물질이 분비가 돼가지고 신호를 전달하는 것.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자가분비나 측분비는 근거리 신호 전달이라고 하는 체계에 다 해당 사항이 있죠. 반면에 이제 원거리 신호 전달이야 라고 하는 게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까지 신호를 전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제 내 몸에 골고루 펴져 있는 혈액을 통해서 호르몬에 의해 가지고 신호가 전달된다라고 하는 경우를 이제 원거리 신호 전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호르몬을 분비해주는 조직을 가리켜서 우리는 내분비 조직 혹은 내분비계 혹은 내분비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내분비샘이라 함은 내분비계 세포에서 물질을 만들어요. 그때 만든 물질을 분비하는 곳이 어딘 거냐면 혈관으로 분비를 하게 되면 혈관 내부에는 혈액이라고 하는 물질이 흐르는데, 사실 이 혈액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구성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일종의 결합조직이라고 본단 말입니다. 심지어 그냥 결합조직도 아니고 복합 결합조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에 해당하는 세 종류의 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세포가 모여서 혈구라고 하는 하나의 공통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어, 장치이다 보니까 일단 세포 집단 조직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완벽하게 한 종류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건 아니라서 복합 결합 조직에 이런 표현을 쓰시는 거죠. 그런데 이제 공부하는 짬바가 우리가 있으니까 뭔가 내분비샘이 이렇게 있어 라고 하면 느낌적인 느낌이 외분비샘도 분명히 있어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쌤 혹시 땀샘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건가요? 맞고요. 그치? 또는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피지선이라고 하는 몸에서 발생하는 지방을 밖으로 내보내는, 근데 이제 이해가 안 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각종 소화샘들이요. 소화샘이라 하면 위샘, 침샘 또는 이제 십이지장한테는 이자가 분비샘이 되실 거고, 이제 고소화샘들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외분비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을 굳이 얘기하자면 위에 거랑 일 대일로 대응을 하자면 얘네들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외분비계 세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외분비계라고 하면은 뭐 우리가 아무리 한자로 내외는 아닐까, 그쵸? 그럼 바깥쪽으로 뭘 분비를 한다라는 건데 외분비계 세포는 어디다 분비하길래 생각을 해보시면 소화샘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화관으로 분비를 하는데, 제가 첫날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들의 소화관은 엄밀히 말하면 몸속이 아니라고, 그쵸? 그래서 체외 부분에 해당하는 소화관 혹은 분비관 쪽으로 물질을 내보내기 때문에 분비관이야라고 하는 건 어찌됐거나 세포로 둘러싸여 있는 비어있는 공간인 거고, 우리는 그런 공간을 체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체내라고 얘기를 하려면 적어도 막을 한 번 통과해가지고 세포 속에 들어와 있던가, 아니면 막을 두 번 통과해가지고 세포를 관통했던가, 둘 중에 하나가 성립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소화관 또는 땀샘, 이거는 할 말이 없잖아요. 땀샘, 피지샘에서 분비하면 그냥 몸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얘들은 이제 외분비건 알겠고, 소화샘을 외분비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서 얘기하는 분비관이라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 소화관, 내 몸 바깥쪽에 해당하는 거기로 물질 내보내기 때문에 이제 외분비계 세포야 라고 언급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볼 건 이쪽을 보실 텐데, 내분비샘에서 분비되는 요 물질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호르몬인 거잖아요.
네, 호르몬에 의해서 내분비샘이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거는 최종의 목표는 뭐냐면 자극이 주어졌을 때 거기에 대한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과정에서 관여하는 시스템인 관계로 외부로부터 들어온 자극에 대해서 적절한 이제 신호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이 내분비샘에서 나온 호르몬들이 내 몸을 조절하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위 얘기하는 음성 피드백이라고 하는 방식이고 또 하나의 방식이 길항작용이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대들은 요거 두 가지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호르몬에서 최초로 넣어드린 문제가 일단은 음성 피드백을 이해하고 있느냐를 묻는 문제. 자, 그래서 일단은 피드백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정의를 내릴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어떤 원인 혹은 생물학에서 원인이라고 하면 어떤 자극이 주어졌을 때 이 자극으로 인해 가지고 일련의 과정이 진행이 됐어요. 제가 일련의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편의상 지금 쭉쭉 그냥 이렇게 한 가닥으로 그렸지만 이 자극에 의해서 일 차적으로 A란 결과가 나왔고 이 A가 B를 유도를 했고 이 B가 C를 유도를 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결과가 D다라고 했을 때 어떤 자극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물이 나왔다면 이게 일종의 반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나온 반응이 다시 원인이 돼서 좀 전에 진행했던 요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데 얘가 좀 전에 진행했던 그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 그거 자체를 우리는 피드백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얘가 만들어져서 좀 전에 있던 그 과정을 조금 더 잘하게 만든다. 소화 과정에서, 어, 소화 과정에서 트립신, 키모트립신. 키모트립신이 있는 거를 효소작용에 의해 가지고 트립신으로 전환을 시키기, 뭐라는 거야? 키모, 아니지. 트립시노젠, 트립시노젠을 효소작용에 의해 가지고 트립신으로 만들고 나면 그때 만들어진 트립신이 요 과정에 관여하는 효소의 활성자 역할을 해가지고 좀 전에 있던 이 반응을 좀 더 잘하게, 그럼 얘가 좀 더 많이 만들어지겠지? 그럼 더 만들어진 걔가 좀 더 이 반응을 촉진시켜가지고 더 심하게 더 심하게 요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요건 양성 피드백이라고 하는데, 양성 피드백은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뭔가 우리가 호르몬에 의해서 적절한 반응을 보인다라고 할 때 특히 호르몬은 항상성 유지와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항상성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체내에서 일정한 물리량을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 성질을 항상성이라고 하는데, 자네들이 알고 있다시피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체온은 요 정도, 체내 피에이치는 칠 점 사 정도, 체내 삼투압을 유지한다라고 하면은 자네들의 체액 농도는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과 유사한 농도여야 하고요.
와우, 혈당량. 그치? 혈당량을 따져본다라고 하면은 전체 대략 한 사 내지 오 리터쯤 있는 혈액 중에서 혈액 백 밀리리터당 들어있는 혈당량은 구십 밀리리터에서 백이십 밀리그램 언저리로 유지가 된다. 요게 이제 우리 몸에서 유지해야 하는 항상성 조건들이야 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요 사항들을 요 일정한 범위로 유지를 시키려면 양성 피드백은 도움이 안 돼요. 양성 피드백은 하면 할수록 한쪽 방향으로 변화가 심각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양성 피드백은 항상성 유지랑 관계가 없고, 자, 좀 전에 나왔던 그 반응이 좀 전에 했던 그 과정에 영향을 미쳐서 요걸 촉진시키는 게 아니고 좀 전에 했던 이 과정을 못하게 막는다. 요렇게 되면 요게 이제 음성 피드백이란 말이야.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요. 외부에서 자극이 와서 이 과정, 자극에 의해 가지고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반응해가지고 D를 만들었는데 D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 앞에 과정을 잘 못하게 만들어. 그러면 D가 좀 전같이 많이 못 만들어질 거 아니냐, 그치? 그럼 D가 조금밖에 안 만들어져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거를 억제시킬 D가 별로 없는 거예요. 억제시킬 D가 없다고? 그럼 이걸 다시 활발하게 할 수 있을 거고, 활발하게 해가지고 D가 만들어진다고? 근데 걔는 억제를 시킨다고? 그럼 억제를 잘 시키겠네? 그러면 좀 전에 했던 이 반응 잘 안 될 거고 얘를 계속 반복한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D라고 하는 물질은 너무 늘지도 너무 줄지도 않게 일정량을 유지하는 패턴을 유지하겠지, 그치? 거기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